세금 너무나 많죠? 소득세, 지방세, 교육세, 부동산세, 자동차세. 살아있을 때야 어떻게든 내는데 죽어서도 남겨지는 세금이 있습니다. 바로 상속세인데요. 성실하게 세금 다 내며 살다가 가는데 상속세 잘못 처리해서 남겨진 배우자와 자녀들이 한 푼도 못 챙겨간다? 죽어서도 억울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세금 때문이라면 더더욱 안 됩니다. 억울한 일 없도록 미리미리 준비하시죠. 위쏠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들과 함께 성장하는 위쏠TV 최영희 대표입니다. 세금 중에 제일 아까운 세금 뭘까요? 세금에 관련된 상담을 수도 없이 해드리다 보니 대표님들께서 한결같이 아깝고 억울하게 느끼는 세금이 있는데요. 바로 상속세입니다. 다른 건 돈 버니까 냈다고 해도 죽어서 자녀한테 물려줄 때 또 세금을 내라고 하니 미칠 노릇인 거죠. 상속세 피할 방법 정말 없는 걸까요? 방법이 없다면 위쏠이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정말 아깝고 억울하기까지 한 이 상속세 깔끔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상속세에 관한 내용입니다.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게 죽음이라는 건데요. 살아서 열심히 일하고 돈을 가져갈 수가 없으니까 배우자나 자녀에게 물려주게 되는데 나라에서도 여기에는 세금을 부과합니다. 돈이 적으면 공제한도 내에서 얼마든지 상속하는 게 가능하지만 이 금액을 넘어서면 어마어마한 세금이 붙게 되니까 지금부터 미리 준비를 해두셔야 나중에 있을 세금 폭탄에 대비가 됩니다. 증여는 살아있는 동안 배우자나 자녀에게 주는 것이고 상속은 죽었을 때 물려주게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증여는 10년 한도 내에서 배우자에게는 6억 원, 성인 자녀에게는 5천만 원, 미성년 자녀에게는 2천만 원으로 비과세됩니다. 매 10년을 기준으로 비과세가 되니 10년마다 증여를 꾸준히 해주시는 방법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상속은 최근 큰 변화가 있었는데요. 2025년 1월부터 배우자는 최소 5억 원, 최대 30억 원까지, 자녀는 1인당 기존 5천만 원에서 5억 원으로 공제 한도가 대폭 상향되었습니다. 증여세 계산과는 차이가 있으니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금액별로 10%에서 50%의 세율까지 적용이 되는데요. 금액에 따라 누진공제액도 다르게 적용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잘 알고 진행하셔야 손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상속이라는 게 언제 개시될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리고 상속으로 남기는 것들이 현금이 될 수도 있고 부동산이 될 수도 있는데요. 자, 여기서 예시를 통해서 상속세 줄이는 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버지가 재산을 20억 가지고 있고 어머니는 재산이 거의 없다고 가정해 볼게요. 살아계시는 동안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10억의 재산을 증여합니다. 6억까지는 공제가 되니까 4억에 대한 세금 대략 7천만 원 정도를 세금으로 납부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아버지 10억, 어머니 10억이 있게 되죠. 이 상황에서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10억에 대한 돈이 상속이 되는데 5억은 배우자 공제, 나머지 5억은 일괄공제로 세금 없이 10억이 상속됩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면 가진 돈 10억에서 어머니가 먼저 돌아가셨기 때문에 배우자 공제는 없고 일괄공제 5억만 받을 수 있는데요. 나머지 5억에 대한 세금은 대략 9천만 원으로 처음 어머니가 냈던 7천만 원과 합산해 1억 6천여만 원을 내면 20억의 재산이 자녀에게 이전됩니다. 만약에 아버지가 20억을 다 가지고 계시다가 돌아가시게 되면, 그리고 어머니도 안 계신 상황이라면 일괄공제 5억만 받게 되니까 나머지 15억에 대한 상속세로 4억 4천만 원을 내게 됩니다. 2억 8천만 원이나 차이가 나게 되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죠. 처음 말씀드렸던 상황처럼 어머니에게 10억을 미리 증여하고 돌아가시게 됐을 때 그 돈이 다시 합산돼서 상속세가 나오는 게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제 사전에 증여는 10년 내라면 합산되는 게 맞지만 이미 돌아가신 경우에는 그 재산을 합산하진 않습니다. 아버님이 돌아가셨을 당시에는 상속인이 아닌 돌아가신 분이라서 상속재산 사전 증여는 합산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절세가 가능하게 됩니다. 상속세를 걱정하는 건 자녀에게 더 많은 재산을 물려주고 싶은 마음 때문이겠죠? 앞서 말씀드렸던 증여를 통해서도 세금 절세가 가능하지만 보험으로도 상속세 절감이 가능합니다. 그중 두 가지 방법에 대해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는 한꺼번에 증여할 경우 세금 문제가 생기거나 자녀에게 보다 안정적인 자금 출처를 마련해주기 위해서 연금보험에 가입하는 방법과, 두 번째로는 상속세 재원 마련을 위해서 종신보험에 가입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중 가장 많이 활용하시는 종신보험에 대해 좀 더 말씀드려 볼게요. 종신보험은 가입자가 사망할 경우 사망 원인에 상관없이 보험금이 지급되는 상품인데요. 사람은 시기를 모를 뿐이지 언젠가는 죽기 때문에 100% 보장이 되는 보험입니다. 이게 왜 필요하냐면 우리나라 상속 재산 중 부동산이 70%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부동산을 많이 보유하고 있으면 상속세 납부 시 유동자금이 부족하게 돼서 부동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거나 아니면 헐값에 급매로 처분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시가로 다시 평가가 됩니다. 보통 상속세 신고는 공시지가나 기준시가로 평가를 해서 신고하는데, 대출을 받거나 처분하게 되면 시가로 다시 재평가되기 때문에 상속세를 더 내게 돼서 2차 손해를 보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보험을 활용하라는 건데요. 이 보험이라고 하는 건 보험 계약자 명의와는 상관없이 돈을 내는 사람이 보험 계약자입니다. 보험 계약이 자녀 이름으로 돼 있어도 실질적으로는 부모가 보험료를 내면 보험 계약자는 부모가 되는 건데요. 자녀한테 보험료를 미리 증여하면 증여세가 발생하고 만기가 돼서 보험금을 받으면 보험료 원금보다 보험금이 많게 되고 그 차액만큼 또다시 증여세를 부과하기 때문에 부모가 보험료로 내주는 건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사실 이 종신보험은 보험금을 받고서 여기에 대한 상속세나 증여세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상속으로 인한 갑작스런 세금이 많이 나오는 부분을 보험금으로 해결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종신보험을 어떻게 계약하느냐에 따라서 상속 재산이 상속 재산가액에 포함이 되지 않거든요. 보통 가입을 할 때 내가 보험을 들고 내가 보험금을 받게 계약을 하잖아요. 종신보험은 곧 사망보험금이니까 내가 죽으면 보험금은 상속인에게 돌아가는 구조로 만들어지는데요. 이렇게 되면 돌아가셨을 때 보험금이 5억이라고 치면 상속인에게 5억이 지급되고 이 5억은 상속재산가액에 포함돼서 오히려 더 큰 세금을 물게 되는 난감한 상황이 됩니다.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 계약자는 본인, 피보험자는 남편으로 해두고 보험료를 본인의 돈으로 내다가 남편이 사망하게 된다고 가정했을 때 지급된 사망보험금에는 어떤 세금도 부과되지 않습니다. 보험료를 낸 사람이 주체가 되어 사망보험금은 상속재산가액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험료를 누가 냈느냐를 따져본다는 것이죠. 이건 꼭 부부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자녀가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런 방법을 생각할 수도 있으실 텐데요. 자녀에게는 부동산 사전증여를 통해서 임대소득을 만들어준 다음 해당 임대소득을 출처로 보험료를 내고 사망보험금은 세금이 붙지 않으니 괜찮지 않나 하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이 부동산에서 임대수익이 발생하고 이 임대수익으로 보험료를 내게 되는 경우 부모가 보험료를 내준 것으로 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주식이나 부동산을 증여하게 될 때는 증여세만 내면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유독 보험에서 2차 과세를 진행하니까 이 부분도 확실하게 알고 접근을 하셔야 하겠습니다. 보험은 첫째도 둘째도 자금의 출처가 명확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려도 상속세 절감에 대해 어렵다고 생각되시면 윗솔에 문의해주세요. 윗솔은 언제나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속세가 걱정이라고 전화 주시는 대표님들께 상황별로 개별 솔루션을 일일이 다 진행해드렸고 대표님들께서 미리 준비할 수 있어 다행이라고 아주 만족해 하셨습니다. 세법은 피해가고 꼼수를 쓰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이럴수록 정공법으로 세법은 철저히 지키면서 준비하고 절세해야 뒤탈이 없습니다. 가장 합리적인 솔루션을 윗솔은 가지고 있습니다. 복잡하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함께 하나씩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상속에 도움이 되는 보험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바로 경영인 정기보험입니다. 위쏠 채널에서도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요. 만기에 환급금이 없는 대신 가입 후 일정 기간이 지난 뒤 해지할 경우 원금 전후에 해당하는 환급금을 돌려받는 보험을 말합니다. 국세청에서는 이런 보험금에 대해서 비용 처리를 해주냐 마느냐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최근 예규에 따르면 회사 규정상 대표이사의 정년을 정하지 않아서 사전에 해지하는 해지환급금을 산정할 수 없어서 다시 손금에 산입하고 해약환급금은 이익금에 산입하라고 정해놨습니다. 좀 쉽게 설명하자면 해지환급금을 산정할 수 없으니까 자산으로 처리할 수 없게 되니 납입한 보험 전액에 대해서도 세금 납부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것으로 결정이 났습니다. 경영인 정기보험은 중간에 해지해야 세금에서 자유롭게 돌려받을 수 있는 보험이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절세에 관한 모든 부분은 저희 윗솔에서 시원하게 해결이 가능하니 부담 없이 전화 주세요. 대표님들 혼자 다 할 수 있으면 좋지만 사실 그게 참 어렵잖아요. 시간은 시간대로 들어갔는데 혹시라도 놓친 것이 있어서 애써 준비한 절세 방안이 적용 안 되거나 불이익을 당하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서 윗솔과 협업해 나가시면 줄어드는 세금이 보이고 미소 짓는 날이 반드시 오니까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상담 요청해 주세요. 상속세는 증여세처럼 살아있을 때 내는 세금이 아니라 내가 죽고 나서 남아있는 사람들이 내야 하는 세금입니다. 지금의 나는 세금에 대해서 잘 알지만 남아있는 사람들이 세금에 대해서 잘 모른다면 결국은 내가 아끼는 사람들이 고스란히 세금을 떠안고 불이익을 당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생기지 않도록 미리미리 준비해서 모두가 웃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면 좋겠습니다. 윗솔은 개인은 물론 사업하시는 대표님들의 절세 방법을 전 분야에 걸쳐 최적의 방향으로 제시해드리면서 함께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저희를 믿고 찾아주시는 대표님들께 믿음으로 함께 걷고 절세와 수익으로 보답하는 것이 윗솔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꼼꼼하게 체크하고 빈틈없이 세법을 지킬 수 있도록 준비하고 절세를 완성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상속세와 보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으로도 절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다양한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나 다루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